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카맨이 오늘은 새로운 포켓몬스터 게임 포켓몬스터 소드 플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한번 포켓몬 세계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캐릭터를 이제 골라야 되는데 카맨은 남자 캐릭터가 좋고 요 친구 뭔가 이로치를 굉장히 잘 잡을 것 같은 그런 포스가 느껴지기 때문에 요 친구로 해보고 카맨 이름은 당연히 카맨으로 한번 하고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스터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라르 지방은 풍요로운 자연환경과 아름다운 마을. 스킵하고 싶다. 갑자기 코끼리 포켓몬 등장해주고요. 챔피언 단델의 배틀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배틀 한번 보자. 이 친구는 카멘이 알기로 리자몽을 가지고 있는 챔피언으로 알고 있습니다. 리자몽이 등장하면서 갑자기 이상한 포즈, 난리나는 포즈 한번 취해주고 갑자기 리자몽의 다이맥스 8세대부터 이제 등장한 새로운 효과인 다이맥스인데요. 저렇게 다이맥스 리자몽으로 변신합니다. 굉장히 멋있네요. 리자몽 X, 리자몽 Y 같은 스타일이 아니라 새로운 스타일의 리자몽이 탄생해버렸고 포켓몬 소드 바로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카멘이 알고 있다. 우르? 게임을 좀 하고 있네요. 닌텐도인가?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데 저게 이제 로토무 스마트폰인가요? 약간 로토무 색깔 같기도 하고 갑자기 친구가 등장합니다. 호브라는 친구고요. 우리 형의 시범 경기를 보고 있던 거야? 이 친구가 이제 단델의 동생 같아요. 카멘이 보기에 요거 이제 바로 스타팅 포켓몬을 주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빨리 스타팅 포켓몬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카멘의 캐릭터고, 자, 잠만보 진화 전 포켓몬 먹고자 모자를 가져오라고 하는데 가방이랑 모자가 있네. 이거는 포켓몬스터의 아이템으로 등장했던 그 가방이고 포켓몬고에서는 무료예요. 여러분들 여기서도 이제 무료고 갑자기 머리 한번 만져주면서 미팅 나갈 자세를 취하고 있고, 자, 드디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자, 지금 카멘이 있는 곳은 갑자기 나오니까 꼬몽울도 있습니다. 요 친구도 이제 포켓몬고 R에서 굉장히 많이 나온 녀석이고, 자, 호브 친구가 우르랑 같이 기다리고 있네요. 갑자기 우르가 몸통 박치기 시전해주면서 굉장히 귀엽다. 약간 메리프 같은 그런 스타일의 포켓몬인데 메리프보다 조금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꾸벅저름 숲에는 무서운 포켓몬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갑자기 경주를 해버리자고 하고 혼자 또 달려가는데 좀 같이 가지. 친구 놔두고 저 혼자 맨날 혼자가. 자, 저기 배불뚝이 아저씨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고요. 다녀왔어요 엄마. 어서 오렴 호부. 카멘도 어서 오렴. 형은요? 브레시 마을에 있는 역에 도착하지 않았을까? 아, 형이 이 마을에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일단은 빨리 스타팅 포켓몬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멘은 뭐 이런 데 안 돌아댕겨요. 그냥 바로 스타팅 포켓몬 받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무언가 사람들이 모여있는데요. 저 형님은 챔피언 단델 형님인데? 갑자기 씩 웃으면서 이상한 포즈 한번 쫙 취해주고 V 한번 취해주는데 멋있네. 호부의 집에 도착한 것 같아요. 나랑 카멘에게 포켓몬 주는 거 맞지? 여기서 이제 바로 스타팅 포켓몬 받아버립니다. 카멘은 스타팅 포켓몬 어떤 거 할지 정해놨어요. 카멘은 흥나숭, 염버니, 울머기 중에 풀 포켓몬 흥나숭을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흥나숭 같은 경우에 체키몽이라는 포켓몬으로 변신하고요. 그리고 고릴타라는 최종 진화 형태가 있다고 해요. 염버니도 귀엽고 뭐 울먹이도 귀엽지만 풀 포켓몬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넘버가 810짜리인데 흥나숭이 약간 원숭이 같은 <laughs> 귀여운데 좀 나무 쪼가리 이거 들고 있는 게 굉장히 귀여워. 자, 갑자기 염버니랑 흥나숭이랑 뭐 난리 났네, 세 명이서. 자, 카멘은 바로 흥나숭을 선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나숭을 선택하고 풀타입인 흥나숭은 나무들의 평온함을 준다고 한다고 하네요. 자, 흥나숭으로 바로 정해버리고요. 닉네임은 안 붙일게요. 그냥 흥나숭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레벨 16이 되면 체키몽으로 이제 진화를 한다고 하는데 얼른 빨리 레벨을 좀 올려가지고 이 친구 빨리빨리 진화시키고 싶네요. 당연히 센스가 있지. 자, 호부는 울먹이라는 포켓몬을 선택했는데요. 나중에 이제 호부랑 싸우면 물타입이라서 카멘이 좀 유리할 것 같아요. 염버니는 주인이 없어. 주인이 없는데 설마? 자, 단델 형님께서 바로 염버니 가져가신다고 합니다. 염버니 이제 최종 진화 형태는 에이스번이라는 포켓몬이고요. 자, 포켓몬 도감을 받으러 포켓몬 연구소로 가자고 합니다. 자, 갑자기 호부가 아까 우르가 몸통 박치기 하는 곳으로 왔는데 우르가 없어졌어. 숲으로 들어갔다고 하는데 당연히 구하러 가야지. 카멘은 정의감에 넘치는 남자이기 때문에 우르가 없어지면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바로 한번 우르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급하게 이제 우르를 찾으러 가는데, 자, 갑자기 이상한 숲으로 갔어요. 꾸벅 졸음숲이라는 곳이고요. 여기는 뭔가 음산해. 뭔가 고스트 포켓몬이 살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우르 녀석 어디로 간 거지? 계속 지금 호부 따라갑니다. 갑자기 포켓몬을 만났습니다. 오! 이 친구는 탐리스라는 노멀 포켓몬이고요. 자, 카멘의 첫 번째 대결인데 가지 찌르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탐리스가 저 레벨이 2라 가지고 와, 한 방 안 나오네. 꼬리 흔들기 날려주고요. 저거 이제 다람쥐 포켓몬인 것 같아요. 저 친구 같은 경우에 진화하게 되면 요식리스라는 포켓몬으로 진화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할키 공격 한번 툭 쳐주면 탐리스가 그냥 죽어버렸고요. 지금 몬스터볼이 없어가지고 포켓몬을 못 잡아요. 자, 지금 카멘이 계속해서 가고 있는데 또 포켓몬을 만났어. 탐리스는 그냥 바로 도망갈래. 오, 요 친구는 파라꼬라는 포켓몬이고요. 자, 파라꼬와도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 찌르기 한번, 우리 흥나숭의 가지 찌르기 톡 쳐주면 피가 많이 안 까진다. 효과가 별로야. 비행타입 포켓몬인 것 같아요. 그래서 풀기술이 효과가 별로고 할퀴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퀴기가 이제 공격이 잘 들어갈 것 같아. 그렇지. 팔았고 바로 쓰러뜨렸고요. 카맨 흥나숭 경험치 조금 얻으면서 레벨을 많이 못 올렸다. 우르가 걱정되니까 빨리 가자고 또 호부 또 혼자 간다 저. 아, 의리 없는 자식. 의리 없는 호부 혼자 맨날 가고 같이 달려가면 좋을 텐데. 자, 이상한 안개 낀 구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이 뭐지? 뭔가 약간 전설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설마? 오, 뭐야? 와, <laughs> 진짜 나온다. 여러분들 진짜 8세대 전설 등장했습니다. 저 친구가 소드 아닌가요? 소드. 자, 갑자기 물음표 물음표가 나타났다고 하고요. 이름은 안 알려줍니다. 전설을 바로 만나버리는 클래스고 흥나숭으로 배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대 지금 흥나숭인데 이거 거의 뭐 포켓몬고로 치면 CP 100짜리가 5성 레이드 지금 참여하는 급인데 공격이 안 들어가. 공격이 안 들어가고 기술이 통하지. 당연히 안 통하지. 저 전설인데 기술이 통하겠냐? 자, 할퀴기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막 가소롭다듯이 가만히 있어요, 저 친구. 오! 갑자기 이상한 기술 쓰는데 안개 기술을 써버리네요. 카맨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너는 괜찮아? 계속해서 한번 싸워보도록 할게요. 자, 흥나숭의 가지 찌르기 툭 들어가는데 아예 공격이 안 먹히네. 와, 한 번 더 안개를 쓰면서 이제 안개가 됐어. 아무것도 안 보인대. 전설 포켓몬과 바로 이제 처음에 이제 배틀 해주는 전개네요. 전설을 한번 보여주고 이제 게임을 플레이하라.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예전에 지우가 칠색조 처음 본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카맨 또 잡니다. 얼떨결에 갑자기 포켓몬 소드 2일차가 돼버렸고요. <laughs> 잠도 많이 잔다 얘. 기절도 많이 해. 우르는 우리의 단델의 리자몽이 안전하게 구해놨네요. 자, 그러면 카멘이 포켓몬 연구소로 가기 전에 여기 포켓몬 한 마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이템을 좀 모아주고, 자, 상처약을 발견했고 아까 이제 몬스터볼을 얻은 것 같아요. 바로 한번 8세대 귀여운 포켓몬 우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 4짜리 우르고요. 이 친구 가지찌르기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흥나숭의 가지찌르기 툭 들어가주면 피가 많이 안 까지네. 자, 우르 한번 잡아가지고 카멘이 배우르까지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볼 던져볼게요. 피가 많이 안 까진 상태에서 그냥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뭔가 잡힐 것 같다. 자, 가자. 카멘의 첫 번째 포켓몬 하나, 둘, 셋, 셋나. 오케이, 우르를 잡아버렸습니다. 레벨 4짜리 우르를 잡았고요. 카맨 포켓몬 친구로 임명해가지고 일단 우르를 같이 데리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자, 흥나숭의 레벨도 쫙쫙쫙쫙 올라주고요.
우루는 닉네임 안 붙일게요. 자, 또 뭐 새로운 포켓몬이 좀 없나요? 자, 갑자기 브레시 마을로 왔고요. 아까 어떤 집이라고 했는데 여기다, 여기. 여긴 것 같다. 자, 단델이 포켓몬 연구소에 무사히 도착했구나 라고 해주네요. 자, 매그놀리아 박사님이라고 하네요. 여기 있는 박사님은 포켓몬고에는 윌로우 박사님이 있는데, 뭐야 이거? 아, 이거 카멘이 알기로는 영국 황실, 뭐 황실견인가 하는 포켓몬인데 멍파온가? 박사님이 꽤나 젊네. 젊은 여성분이네 박사님이. 아, 멍파치라는 포켓몬이라고 하네. 자, 멍파치 너무 귀엽다. 저 친구도 이제 진화하는 포켓몬인데 진화하게 되면 약간 귀여움이 없어져. 할머니네 집으로 가라고 합니다. 할머니 집은 2번 도로를 지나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2번 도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이제 포켓몬들을 좀 잡아야 돼. 자, 그러면 카멘이 파라꼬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포켓몬 잡으려고 했는데 뭐 잡을 게 없네요. 비행 포켓몬 파라꼬도 한번 잡아가지고 배틀로 사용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레벨이 7짜리고 한번 공격하고 약간 노란피를 만든 다음에 바로 한번 몬스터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꼬. 자, 가는 길에 아마 이제 배틀을 좀 하게 될 것 같아서 카멘이 미리 지금 포켓몬을 좀 잡아두려고 하고 있고요. 째려보기 쓰고, 자, 바로 몬스터볼 한번 사용해가지고 파라코 원샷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길이 파라코 하나, 두나, 세나, 파라코 깨이루. 아, 포켓몬고에서 이런 포켓몬이 나오면 그냥 제끼는데 지금 처음 하는 플레이라 가지고 흥나숭의 레벨이 9가 됐고요. 자, 로토무 새로운 도감에 등록되고 아기새 포켓몬이라고 하네요. 닉네임은 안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누르면 포켓몬을 다 모을 수가 있어요. 휘파람 불어가지고 다 따라온다. 다 따라와. 오! 멍파치다! 자, 그러면 멍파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 멍파치가 나왔고, 요 친구도 이제 카멘이 초반에 데리고 다녀야 할 포켓몬인 것 같습니다. 혀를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귀엽다. 자, 할킥이 두 방 정도, 할킥이 두 방 정도 이제 들어간 다음에 볼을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이상한 꼬리 흔들기 쓰는데 방어가 조금 떨어졌네요. 자, 멍파치의 몸통 박치기. 너무 귀엽다. 자, 그러면 멍파치를 몬스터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맨 몬스터볼 탁 쓰고요. 오케이, 멍파치 하나, 둘, 셋.
멍파치도 잡았습니다. 파라꼬, 멍파치, 그리고 우드, 그리고 흥나숭, 카맨 지금 포켓몬 4마리가 됐네요. 자, 저기 있는 친구가 이제 바로 배틀을 할 것 같은데 저 친구가 좀 강력할까 모르겠네. 저 친구가 지금 포켓몬이 몇 마리가 있지? 한 마리 있네요, 한 마리. 자, 멍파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멍파치 같은 경우에 전기 포켓몬이에요, 여러분들. 약간 노멀스럽게 생겼지만 이 친구가 이제 전기 포켓몬이고, 자, 몸통 박치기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안 아파. 자, 볼부비부비? 볼부비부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몸통 박치기 한 방 더 맞고 볼부비부비 전기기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뭐야, 마비가 됐네. 저 친구 마비가 됐고, 마비시킨 다음에 바로 몸통 박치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멍파치의 몸통 박치기 또. 피가 진짜 많이 안 까진다. 멍파치가 약하니까 카멘이 이번에는 파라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쪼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술 쪼기. 톡 쪼면 피가 좀 까진 까지네. 저 친구 마비 걸려가지고 지금 공격을 못하고 있어요. 자, 드디어 카멘이 박사님한테 왔습니다. 저기 계신 분이 이제 박사님이고, 할머니 박사님이네. 할머니 박사님. 매그놀리아 박사님은 다이맥스를 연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갑자기 뭔가 아이템을 주는데요. 아이템을 주는 게 아니라 밖에서 기다리라고 하네요. 자, 아마 또 배틀을 할 것 같으니까 카멘이 다 치료됐네. 자, 초청장을 받기 위해서 배틀을 하게 되는데 아마 이긴 사람만 주나? 자, 매그놀리아 박사님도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호브와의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카멘은 포켓몬을 많이 모아놨어요. 그래서 충분히 가볍게 이길 것 같은데. 자, 호브가 싸움을 걸어왔고, 저기는 우르가 등장했습니다. 노멀 포켓몬 우르고요. 자, 바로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나숭을 조금 아껴놔야 될 것 같아요. 저 친구가 울먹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카멘은 파라꼬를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르 상대로는 일단 파라꼬로 상대해주고 나중에 울먹이를 꺼내면 흥나숭 가지 찌르기로 그냥 바로 한번 찔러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너무 안 아파. 자, 쪼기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꼬의 쪼기 은근 괜찮아 이 기술. 우르가 맞으면 한 세 방 정도 맞아야 이제 죽을 것 같은데 빨리빨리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라꼬의 쪼기 한번 더 쫙 들어가지고, 오케이. 자, 우르가 솜방망이 몸통 박치기라 가지고 하나도 안 아파요. 쪼기 한 번 더 쭉 들어가주면 쪼쪼쪼쪼 쪼기 쪼기, 쪼기로 우르를 제압했습니다. 다음 포켓몬은 당연히 저 친구가 스타팅 포켓몬으로 선택한 울먹이고요. 울먹이를 꺼내면 카멘도 흥나숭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멍파치가 기술이 아직 없네. 멍파치를 써도 괜찮은데, 물이니까 뭐 전기도 괜찮은데 아직 멍파치가 전기 공격 기술이 없습니다. 자, 울먹이가 등장했고 가지 찌르기로 한방 컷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마 한방 컷은 안 될 것 같아요. 쭉 들어가주면 와, 울먹이의 피 굉장히 많이 까집니다. 아, 좋아. 요 배틀에 이겨가지고 추천장을 바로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물대포, 울먹이의 물대포. 너무 시원해. 샤워 잘했어. 자, 샤워 잘했고 가지 찌르기로 자비 없이 그냥 바로 죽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기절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울먹이. 자, 울먹이 울먹울먹 하면서 바로 져버렸고요. 자, 카맨 호브 이걸 바꿔라. 뭔가 주는데요. 자, 매그놀리아 박사님이 주는 아이템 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오, 이거 다이맥스 팔찌인데? 다이맥스 밴드를 착용했습니다. 다이맥스 밴드. 소원의 별이 박혀있으며 파워 스폿에 있으면 빛이 나고 포켓몬을 다이맥스 시킬 수가 있다고 합니다. 파워 스폿에서 이제 사용이 가능한 그런 밴드인 것 같아요. 자, 바로 한번 이제 다이맥스 밴드까지 받아봤고요. 계속해서 그러면 여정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